다목적 시티투어 버스 도입 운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가 내년부터 다목적 시티투어 버스를 운영하기 위해서 최근 버스 제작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독특한 기능의 시티투어 버스를 운영해서 관광자원과 관광 코스를 적극 홍보하고 버스 자체를 대표적인 관광 상품으로 브랜드화해서 관광세종의 이미지를 구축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목적 시티투어 버스는 관광 안내소와 또 시티투어 역할을 복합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2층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1층에는 시의 주요 관광지를 소개하는 안내 공간을 비롯해서 VR 체험존과 포토존을 설치하고 2층에는 좌석을 설치해서 명소를 돌며 아름답고 다양한 경관을 조망하고 휴식도 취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2층 버스는 독특한 여행 그 자체만으로도 시민과 탑승객의 흥미와 관심을 끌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승객이 탑승하는 2층은 햇빛을 차단하고 개방감을 확보할 수 있도록 개폐가 가능한 지붕을 설치하고 우리 시의 정체성을 잘 드러내고 홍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세련된 디자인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목적 시티투어 버스는 다목적이라는 명칭에 걸맞게 관광 안내소 역할과 함께 시티투어 기능을 병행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세종시는 호수공원, 또 국립세종수목원, 정부청사 옥상공원 등 여러 가지 훌륭한 관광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만 이들 관광자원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역사가 짧은 데다가 상설 종합관광안내소가 없어서 효율적인 홍보와 마케팅을 추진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다목적 시티투어 버스는 우리 시가 처음 도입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내년부터 본격 운영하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으며 행정수도 세종을 대표하는 관광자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지역 관광산업 활성화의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